안녕하세요. 저는 팀 위그네스가 만든 Neural Networks of Nature, The Planet's Living Nerves 작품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척박한 행성의 환경 속에서도 자라는 나무와 지하에는 거대한 뿌리 네트워크가 존재합니다. 이를 에이아이 생성형 이미지로 표현하였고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뉴런은 전기 신호를 정보로 전달하고 나무 뿌리는 물과 영양분을 나무 전체에 운반합니다. 두 시스템 모두 자원을 전달하며 생명체를 유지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 나무와 그 내부의 자연, 그리고 행성 사이의 강인함과 결속력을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전도를 표현하기 위해 엘이디를 사용했고 신경이 동시에 나무의 뿌리이기에 하나는 뿌리 색깔을 잔토와 시멘트를 섞어서 표현하였으며 다른 하나는 푸른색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나무가 자연임을 나타내기 위하여 예로부터 이그드라실과 같은 신화 내에서 상징적인 요소로 많이 활용된 물풀의 나무를 모티브로 하였습니다. 물풀의 나무는 물을 푸르게 하는 나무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데 저희가 표현한 행성도 척박한 환경을 가지고 있지만 물풀의 나무, 즉 자연에 존재한 행성을 푸르게 하리라는 뜻도 내포하기 위하여 나무와 나뭇잎의 형태를 물풀의 나무의 형태로 표현하였습니다. 또한 친환경 재활용 및 탄소 저감 등의 효과를 가진 바이오차를 활용함으로써 이를 통한 탄소 저감 및 질감을 작품에 활용하였습니다. 나무 표면의 질감과 나무 아래의 지하를 나타내줄 황토와 나무와 나뭇가지의 심이 되어줄 철사, 그리고 나뭇가지의 표면을 나타내줄 에나멜 선을 구매하였습니다. 자연의 소중함을 표현하고자 한 주제의식에 부합하기 위해 대부분의 자재를 재활용하여 사용하였습니다. 나무는 자연을 상징하는 요소이고 나무의 뿌리는 곧 행성의 신경이기에 나무와 행성 사이의 교류를 나타내고 주제의식인 자연의 소중함을 드러내었습니다. 지하구조물을 나타내기 위한 거푸집을 쓰리디 프린팅을 통해 뽑아냈고 이를 위해 쓰리디 모델링을 진행하였습니다. 나무 심재에 안정감을 주기 위하여 두 개의 철사를 꼰 다음 그 주위를 단열재로 둘러싸였습니다. 단열재로 둘러싼 뒤 골판지를 통하여 나무 심재를 보강하였습니다. 쓰리디 프린팅을 통하여 지하 구조물을 타설할 몰드를 만들었고 몰드 위에 콘크리트와 잘 엮이는 철사를 통해 뼈대를 설정한 후 타설을 진행하였습니다. 앞서 만들었던 나무 심재에 나무 텍스처를 추가하기 위하여 골판지 껍질을 벗겨내고 울퉁불퉁한 표면을 사용하여 심재를 둘러싸 주었습니다. 그 뒤 잔토와 시멘트를 팔 대 일 비율로 섞어서 울퉁불퉁한 골판지 위에 바름으로써 실제 나무의 텍스처를 구현하였습니다. 이 일 동안 경화 진행 후 탈형 및 가공을 진행하였습니다. 구현하고자 하는 색깔의 비를 찾아낸 뒤 아크릴 물감으로 색깔을 입혔고 완성된 뉴런 구조물 위에 알루미늄 캔 조각을 모자이크 형식으로 붙여서 색깔을 표현하였고 알루미늄 캔 조각을 물풀의 나무의 나뭇잎 형태로 가공한 후 아크릴 물감을 색칠하여 나뭇가지 위에 부착하였습니다. 엠디에프판을 활용하여 틀을 제작하였고 아크릴판을 성형 및 부착하여 전도를 표현한 엘이디 전등을 추가하였습니다. 바이오차와 모르타를 혼합한 후 타설하여 나무 주변의 생태계를 표현하였고 또한 폐신문지를 활용하여 바위 등을 표현하였습니다. 이처럼 모든 요소를 조합하여 다음과 같은 구조물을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자연, 곧 행성의 신경과도 같기에 저희는 이러한 부분에 뿌리 신경을 투영하여 작품에 담아내보고 싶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